그러니까 요나는 맨 먼저 뭐냐면요, 아이 뭐 하나님이 그 니느웨 성을 용서해 주실 건데 그건 변명이고, 실제는 뭐냐면요, 겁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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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두렵다 이거. 그것도 내 혼자 가라는 거, 내 혼자 가라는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겁난다. 겁이 나니까 요나는 뭐냐면요, 니느웨로 줄행랑을 치는 겁니다. 그런 니느웨로 줄행랑을 치는, 자기 목숨을 사랑하고 자기 목숨을 귀중히 여기는 이런 영혼을 갖다가 어떻게 이 니느웨에 보낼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뭐냐면요, 이걸 갖다가 하나님 두 번째 코스가 뭐냐면요, 창자 속에 집어넣는 겁니다. 스올의 창자 속에, 큰 물고기 창자 속에 집어넣어 버리는 거예요. 그 창자 속에는요, 죽음의 현장입니다. 죽음은 두려움이 어디 있습니까? 두려움. 이 두려움이 죽음으로 죽음으로서. 그러니까 이 죽음을 극복하면요, 그 두려움을 이기는 겁니다. 그러니까 창자 속에 딱 들어가지고 요나가 느낀